유산을 빼돌린 큰형 가족의 분노와 복수.
형, 아버지 유산 정리는 어떻게 됐어?
그건 내가 알아서 했으니까 신경 쓰지 마.
며칠 뒤 통장에 남은 잔액을 본 순간 모든 게 밝혀졌습니다. 부모의 장례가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형제들은 유산 정리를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했지만 그 속엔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큰형은 늘 가족을 대표하며 말했습니다.
내가 장남이니까 정리는 내가 책임질게.
모두는 믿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형이었기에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유산 분배 이야기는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작은 형이 조심스레 물었을 때 큰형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 돈은 이미 정리됐어. 이제 남은 건 없어.
그 한마디가 모든 의심의 시작이었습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이어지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며칠 뒤 우연히 은행에서 확인한 통장 내역엔 아버지 명의의 돈이 전부 큰형 계좌로 이체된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형이 우리를 속인 거야?
그럴 리가 없어. 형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
하지만 진실은 더 이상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형이 몰래 부동산 명의까지 바꿔놓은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작은 형은 분노를 억누르며 말했습니다.
형, 가족을 속이고 그 돈이 편합니까?
그러자 큰형은 차가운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장남이니 당연히 내 몫이 더 크지 않겠냐?
그 말은 가족의 마음을 산산이 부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형제들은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법적으로 증거를 모으고 가족 전체가 단결했습니다. 결국 법정에서 모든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큰형은 아버지의 유언장을 위조한 혐의로 처벌받았습니다. 그날 판결이 내려지자 작은 형은 눈을 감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복수가 아니라 정의였습니다.
형제의 갈등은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그 속에서 가족들은 다시 진심의 가치를 배웠습니다. 유산을 빼돌린 큰형의 탐욕은 결국 가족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렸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들이 지켜낸 건 돈이 아닌 가족의 이름과 정의였습니다. 돈은 사라져도 진실은 남는다. 탐욕의 끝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 제 이야기를 곁에 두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아래에 눌러 다른 영상도 즐겨보세요.